잠을 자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밥도 먹고 운동도 하는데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져요. 그리고 부끄럽지만 그쪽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육십 대 중반 단정한 인상의 남성 환자분이 제게 조심스럽게 꺼낸 말입니다. 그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요즘 들어 부쩍 이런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몸이 전 같지 않다. 아무 일도 없는데 기운이 없다. 기억이 자꾸 새고 손발은 자꾸 저리고 무엇보다도 한때는 당연하던 자신감이 점점 멀어진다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꼭 되묻습니다. 요즘 몸이 좀 더 무거우시지 않나요? 손발이 차거나 가슴 답답함 느끼시나요? 그러면 거의 모든 분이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저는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혹시 집에 베이킹소다 있으세요? 대부분 깜짝 놀라며 되묻습니다. 그거요? 설마 그 청소할 때 쓰는 하얀 가루요? 맞습니다. 바로 그 흰 가루가 당신의 피곤함, 기억력 저하, 심지어 그 민감한 문제까지 생각보다 더 깊이 연결돼 있다는 걸 아시면 아마 믿기 힘드실 겁니다. 약이 아닙니다. 기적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수백 명의 환자들과 함께 목격한 변화는 분명합니다. 손발 저림이 줄고 머리가 맑아지며 속이 편안해지고 새벽에 잠깐 깼을 때 반가운 변화가 생기며 등산을 다시 시작하거나 배우자와의 거리감이 조금씩 줄어드는 그런 아주 구체적인 변화들. 이 영상은 바로 그 작은 변화들을 여러분도 직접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나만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몸이 스스로 회복하려는 능력을 깨우는 데 필요한 첫 단추, 오늘 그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삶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작고도 강력한 실천이 지금 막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 꼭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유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 베이킹소다일까요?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그저 주방 청소나 냄새 제거에만 썼던 그 하얀 가루가 어떻게 몸의 활력과 순환, 심지어 성기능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서서히 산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산성화란 몸속 환경이 점점 끈적해지고 피가 천천히 흐르며 장기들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상태입니다. 이게 바로 피로감, 집중력 저하, 수면장애, 손발 저림, 성기능 위축, 이 모든 증상의 공통된 배경입니다. 하지만 베이킹소다는 약이 아닙니다. 몸의 산성화에 부드럽게 작용하면서 내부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주는 자연 완충제입니다. 즉, 피가 맑아지고 흐름이 좋아지며 그 결과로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따뜻해지고 기능이 깨어나는 겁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위산이 늘어나 속이 자주 쓰리고 혈관은 탄력을 잃으며 손발이 시리고 저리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 지내시거나 병원에서 약만 바꾸곤 하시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 몸속 환경을 조금이라도 회복시키는 힘을 다시 불러오는 것입니다. 그 핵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베이킹소다였던 거죠. 물론 단순히 한두 번 마신다고 바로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환자들에게 한 가지 루틴만 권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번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반 티스푼만. 그렇게 시작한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스스로 체감할 만큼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특별한 약도 없이 돈도 들이지 않고 단 삼 분이면 할 수 있는 습관. 하지만 그 작고 단순한 루틴이 기억력, 혈류, 수면, 소화, 자신감까지 동시에 회복시키는 복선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생생한 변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김민준 씨가 내원하셨을 땐 표정이 많이 어두웠습니다. 육십팔 세, 은퇴 후 특별한 질환은 없었지만 손발 저림과 무기력감 그리고 아내와의 관계에서 느끼는 거리감이 가장 큰 고민이었죠. 이게 나이 탓이겠지요. 그 말에는 체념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하나의 실천만 해봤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 처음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쯤 지났을 때 이상하게 손발이 예전보다 덜 저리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 아내 손잡는 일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제가 먼저 손을 뻗게 되더군요. 이건 단지 혈액순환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피가 흐르기 시작하자 감정도 흘렀고 관계도 따뜻해졌던 겁니다. 또 다른 환자 육십육 세의 홍성호 씨는 한때 산을 좋아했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아프고 숨이 차면서 등산을 멈춘 지 삼 년. 자신감은 바닥이었고 자꾸만 체중이 늘고 나태해지는 자신이 싫다고 하셨죠. 베이킹소다 루틴을 삼 주간 꾸준히 실천한 뒤 가벼운 트레킹부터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이상하리만큼 몸이 덜 무거워졌어요. 걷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은 꼭 산에 오르신다고 합니다. 그 말 끝에 살짝 웃으시며 덧붙이셨죠. 제가 아직 안 늙었나 봐요. 그리고 기억력 때문에 고민이 컸던 칠십이 세 이철수 씨. 책을 읽다 보면 같은 문장을 반복해서 읽고 자꾸 이름이 떠오르지 않아 자신감을 잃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베이킹소다 물을 마신 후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직접 표현하셨어요. 이게 뭐랄까요? 구름 낀 창문이 갑자기 투명해지는 것 같은 느낌? 요즘은 다시 책상에 앉아 하루에 두세 시간씩 독서를 즐기신다고 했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거창한 치료를 받은 게 아닙니다. 다만 몸의 흐름을 다시 깨운 겁니다. 작은 루틴, 꾸준한 실천, 그리고 나는 다시 좋아질 수 있다는 기대. 그게 이 모든 변화의 출발이었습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도대체 베이킹소다가 어떻게 손저림이나 피로, 심지어 부부 사이의 자신감 문제까지 바꿀 수 있느냐고요. 그 핵심은 한 가지, 혈액순환입니다. 우리 몸은 육십 세를 넘기면서 점점 끈적한 상태로 변해갑니다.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고 말초혈관의 흐름이 둔해지죠. 손끝, 발끝, 그리고 가장 민감한 부위까지 피가 잘 돌지 않으면 무기력감, 기억력 저하, 성기능 저하가 동시에 찾아옵니다. 특히 남성 기능과 관련된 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기 때문에 조금만 순환이 막혀도 반응이 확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각은 있는데 반응이 없다는 표현을 하시는 거죠. 베이킹소다가 특별한 이유는 이 혈액순환의 시작점인 산성 체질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산성이 강해질수록 혈관은 수축하고 혈류는 정체되며 뇌와 생식기의 활동은 급격히 둔해집니다. 하지만 알칼리성이 적절히 보완되면 혈관은 부드럽게 열리고 피는 더 잘 흐르고 산소는 더 넓게 퍼지고 기능은 자연스럽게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의 힘입니다. 근본적인 변화, 억지 자극이 아닌 흐름 회복. 그래서 이건 비아그라처럼 일시적인 반응이 아닌 몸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회복되는 자기 회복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순환의 변화는 새벽에 잠시 깼을 때 더 이상 이유 없이 멍하던 느낌 대신 몸이 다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단지 남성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뇌와 심장, 손끝과 발끝까지 온몸이 다시 따뜻해지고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변화입니다. 몸이 깨어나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순환이지만 그 다음 변화는 더 넓은 곳에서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속이 편안해졌다, 피부가 진정됐다, 잦은 더부룩함이나 위산 역류가 줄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십니다. 실제로 베이킹소다의 효과는 위장과 피부, 심지어 면역 반응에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위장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육십 세 이후에는 위산이 과다하거나 역류가 자주 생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사, 그리고 산성화된 몸의 영향으로 위장 점막이 예민해지고 속이 자주 쓰리거나 더부룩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때 베이킹소다는 가볍게 중화작용을 하며 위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육십육 세 한미경 씨는 몇 년간 위산 과다와 얼굴에 붉은 홍조로 고생하셨던 분입니다. 밥을 먹고 나면 꼭 속이 불편하고 자주 트림을 하셨죠. 피부도 쉽게 붉어지고 건조해서 대인관계까지 자신감을 잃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권해드린 베이킹소다 루틴을 일주일에 두 번 공복에만 지키셨고 한 달쯤 지나면서 속이 묘하게 편안해졌어요 라는 말씀을 처음 하셨습니다. 그리고 피부 톤도 점점 안정되면서 자신있게 외출을 다시 시작하셨죠. 이처럼 베이킹소다는 단순한 청소용 재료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과도하게 활성화된 산성 반응을 진정시키고 피부와 장기들이 다시 본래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완충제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잦은 감기, 잔잔한 염증, 몸이 자주 붓고 무거운 느낌 역시 산성 체질과 연관이 있습니다. 몸이 과도하게 산성화되면 면역 체계가 흐트러지고 잦은 피로, 알레르기 반응, 피부 트러블까지 발생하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이를 정면에서 해결하진 않지만 그 환경을 덜 자극적이고 덜 부담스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빽빽한 도로에서 차선을 하나 비워주는 것처럼 우리 몸의 자율 회복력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효과는 결국 이렇게 돌아옵니다. 속이 편안해지고 피부가 진정되며 감기 덜 걸리고 피곤한 날에도 회복이 빨라지고 기분마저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건 누군가의 특별한 체질 이야기 아닙니다. 당신의 몸에서도 가능한 변화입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베이킹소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물처럼 마시거나 용량을 늘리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대부분 어느 시점에서 부작용을 경험합니다. 육십오 세 박준영 씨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건강에 대해 굉장히 열정적이신 분이었고 베이킹소다의 효능 이야기를 듣고는 효과를 빨리 보고 싶다며 하루 두 번씩 복용하셨습니다. 처음엔 속이 편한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지만 일주일쯤 지나면서부터 속쓰림, 트림, 식욕 저하를 호소하셨습니다. 위산이 중화된 건 맞지만 지나치게 억제되면서 오히려 소화력이 떨어진 것이었죠. 또 어떤 분은 식후에 드셨다가 더부룩함이 심해졌다고 말하셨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는 공복에만 섭취해야 합니다. 식후에는 음식물과 반응하며 가스를 유발하거나 소화효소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공식은 단 한 줄입니다. 반 티스푼, 공복, 일주일 삼 회. 이 세 가지 원칙만 정확히 지키셔도 대부분의 분들은 큰 부작용 없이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하십니다. 혹시라도 심각한 고혈압, 신장질환, 제산제 장기 복용 등 특별한 질환이 있으신 분이라면 복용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베이킹소다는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작용하는 만능 해결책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가끔 베이킹 파우더와 헷갈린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절대 안 됩니다. 베이킹소다와 베이킹 파우더는 전혀 다른 물질입니다. 식용 탄산수소나트륨 백 퍼센트 제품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드셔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어쩌면 벌써 시도해볼까 고민 중이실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몸은 강요보다 균형을 좋아합니다. 효과는 많이가 아니라 정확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실천했을 때 비로소 찾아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시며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복잡하지 않습니다. 제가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알려드렸고 가장 변화가 많았던 분들이 공통적으로 지킨 딱 세 가지 실천 원칙 지금부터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복용 시간은 반드시 공복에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드시기 전 공복 상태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식후에는 위 속의 음식물과 반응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둘째, 양은 반 티스푼, 즉 약 이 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양을 늘리면 위산이 과도하게 중화되어 오히려 소화력이 떨어지거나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횟수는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가 적정합니다. 매일 마시는 건 오히려 몸이 자연적인 소화 리듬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회복에도 간격이 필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이제 준비물은 단 두 가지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 그리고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가공되지 않은 식용 등급의 순수 베이킹소다를 사용하셔야 하고 일 회 분량을 미리 소분해 두면 훨씬 꾸준하게 실천하기 좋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효과를 보신 시점은 대체로 이 주 후부터입니다. 첫 주에는 몸에 큰 변화가 없더라도 둘째 주가 되면 손끝이 덜 시리다, 속이 편해졌다, 집중이 잘 된다 등 작은 신호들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조금 더 이어가면 삶의 흐름 자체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루틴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 하나가 몸의 감각을 깨우고 의욕을 되살리며 아, 나도 다시 회복될 수 있구나라는 확신을 심어주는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한 잔의 따뜻한 물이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리듬을 되찾는데 오늘 아침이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바쁜 일상 속에 또 묻혀버릴 수 있습니다. 좋은 얘기였지 하고 넘기고 다시 원래의 리듬으로 돌아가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원래의 리듬이 지금 당신을 지치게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너무 많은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살아갑니다. 나이가 들면 피곤해지는 건 당연하고 기억이 흐려지는 것도 당연하고 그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것도 어쩌면 익숙해져 버렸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됐습니다. 몸은 작게라도 돌보기 시작하면 반드시 반응한다는 것. 그리고 그 출발점은 거창한 약도 힘든 운동도 아닌 그저 하루 삼 분 따뜻한 물 한 잔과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이었습니다. 그 한 잔이 손끝을 따뜻하게 만들고 속을 편하게 하고 무기력한 오후를 덜어주며 심지어 부부 사이의 온도까지 바꾸는 걸 저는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당신의 몸도 예외일 리 없습니다. 지금은 미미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당신의 몸속에는 여전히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저 방향만 잡아주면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나도 다시 시작해 볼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 드셨다면 그 마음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 아침 물 한 잔부터 그게 당신 인생의 다음 장을 바꾸는 첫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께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도록 돕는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당신의 회복을 응원하는 다음 이야기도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의 몸이 다시 살아날 시간입니다.